짜라란. 이미 빼먹음.
튀김 마무리할 때 나오잖아. 튀김 먼저 달라야 돼.
새우튀김이랑 회랑 무슨 상관관계인데요.
그니까.
그냥 먼저 나오면 되지.
되는 것부터 주면 되지.
뭐 회 새우튀김 싸먹을게?
그럼 내가 대표로 말해볼게.
아니 근데 어차피 가운데 거 빼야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그렇게 화나지 않아.
어. 야, 근데 이거 먹으라니까 자연산 소라?
응. 자소?
응. 엄청 달아.
그러네. 색깔 다르네.
어, 엄- 이거, 이거야. 뿔소라 같은 거. 엄청 달아.
음!
맛있지? 번 나왔는데.
조용 조용.
또 혼자 취해가지고 갈라고.
어. 또, 토 이십 번 하려고.
아, 너나 잘해?
난 토 안 해.
응, 너나 잘해? 제가 대표로 말할게요.
뭐 드릴까요?
사장님 소주 한 병 더 주시고 튀김, 새우튀김 언제 나와요?
튀김 먼저 주세요.
지금 하고 계세요.
응.
소주 하나 더 드려요?
네.
지금 새우튀김을 사십 분째 하고 있고요. 제가 그냥 집에서 구워올게요.
너 한마디라도 참았어.
나도 참았어 근데. <laughs> 우리 다 한 번씩은 참자.
근데 원래 좀,
사장님도 <laughs> 나 경영치만 뽑으면 신입은 어디서 뽑는데. 아니 근데 사장님도 우리 얼굴 보면 알 텐데. 오늘 좀 많이 늦으시네. 근데 그거 알지? 항상 이러면은 서비스 갖다 주던데.
어, 어.
<laughs> 알지? 짠.
못 본 거 아니야?
못 봤지.
봤어?
근데 얼굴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잖아? <laughs> 못 알아볼 수도 있어.
다운그레이드 아니야?
<laughs> 아니 맨날 생얼로 보다가 오늘 화장해갖고 못 알아볼 수도 있어.
어. 변신인데 그건?
병신이래.
야, 나, 야, 난 거의 똑같아. 아, 쌩얼이 더 낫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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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려와봐.
안과 추천해주게.
라섹한테 추천해주자.
어.
드디어 나온 새우튀김.
아, 오네.
야, 딱 냉정하게 평가한다.
아, 먹어봐. 응. 개 뜨겁지?
맛이 있지?
아내가 살아있어, 새우가.
맛없으면 화났지.
맛은 있는데 왜 사람을 <laughs> 사십 분이나 기다리게 하냐.
혹시 매운탕 열 시 전에 시키셔야 되는데 혹시 드실 거예요?
열 시에 해주세요, 열 시에. 어.
다 돈 내고 나 어필.
왔다. 왔다, 이.
응? 야미.
자연스럽네.
응.
음.
자연스럽게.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쟨 좀 늦네. 언제 준비했는데.
찍고 있니 혹시?
응. 나만.
야, 김치가 나온 이유가 있어.
야, 김치 너무 맛있다. 야, 하나씩 들어.
응.
나 낮에도 들어.
싸줄게.
아, 내가 이거 넣어줄 거야.
아, 싸줄게 자기.
그럼 너 내 거 싸. 너 내 거 싸.
아, 또 이 연병 떠네, 씨.
좋으면 커플 하시든가.
안 죽냐?
아, 미안.
아, 아, 아니야. 나 누나한테 항상 고마워.
내 남자친구가 쌈 싸준다 해가지고 미안. 잠깐만 기다려줄래?
고추 넣어?
어, 조금만 기다려줘.
밥도 조금. 뭔지 알지? 한 이백오, 아, 아, 아니야.
아, 도대체 언제 싸요?
아, 아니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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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대갈 정도?
아, 내 건 넣지 마.
어.
아, 빨리 싸요. 짠.
짠.
짠짠짠.
아. 음. 어.
남통장이랑 뭐?
에스드라이 열두 때 제가 앞에서 어떤 대우를 받는지 여러분들도 보셨죠? 정말 솔로라서 서럽네요. 근데 저도 벚꽃 보러 갈 거고요. 음, 누구랑 보냐고요? 그거는 뭐, 뭐, 그것까지 다 하시려고. <laughs> 지금 비밀이고요. 어, 지금 비밀이고, 음. 오늘은 그래서 벚꽃, 봄코디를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아이들로 갖고 왔거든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이천이십삼 년은 뭘 했어요, 여러분? 청청 코디가 유행을 할 거다. 어, 근데 나는 상의도 청, 하의도 청 이렇게 안 입을 거다. 왜냐? 저는 어, 뭔가 이렇게 뭐랄까, 이거 뭐라고 하죠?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어, 아무튼 그런 코디를 <laughs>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로따로 갈 거고, 치마는요, 여러분, 제가 앞에를 틀까 뒤에를 틀까 하다가 앞에를 텄어요. 왜냐면 걸을 때 저는 앞트임이 있는 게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앞에 트임이 들어갔고, 가까이서 와보면 요, 요런, 요런 데님이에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음, 색깔 너무 예쁘고, 앞에도 요렇게 심플하고 뒤에는 요렇게 허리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가 삼 사이즈 기준으로 제가 뽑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사이즈 조정하는 게 어려웠고, 그리고 실수를 거래처에서 해가지고 이게 두 번을 다시 뽑은 거예요. 어. 어쨌든 그런데 요거랑 그 다음에 기본, 기본 요렇게 기본티 코디할 수 있게 기본티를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기본티가 중요해요. 왠 줄 알아요? 기본티 탄탄하지 않은 거로 잘못 사면은 요런데 목 같은데 다 늘어지고, 그러면 사람이 어때 보여요? 새 옷을 입었어도 목 늘어짐 있고 이런 거 입으면은 참, 음, 사람이 뭔가 깔끔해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진짜 탄탄하고 면 좋은, 어, 기본티 갖고 왔고, 그 다음에 봄에 이거 진짜 싹 필수. 어, 뭐예요? 야상. 야상 갖고 왔어요. 어, 근데 제가 왜 베이지를 소개를 드리냐? 요렇게 너무 이뻐요. 어. 왜냐면 블랙 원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이지가 일단은 보여드리기에는 디테일이 잘 보여서 베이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색상은 블랙을 고르시면 되니까 제가 블랙을 샘플을 준비를 못 해가지고 그러는 건 맞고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얘네 셋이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하고 나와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청치마 엄청 날씬해 보이게 뽑았거든요, 진짜. 어, 이렇게 앞모습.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앞에 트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을 때 살짝살짝 보이게, 음, 요 정도. 그 다음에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뒤에 이렇게 밴딩 있어갖고 음, 엄청 편하고, 사실 데님 같은 경우엔 여러분 난스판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청치마를 보시면은 약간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청치마를 많이 접했을 거예요. 근데 얘는 그런 불편함 없이 되게 탄탄하게 늘어질 수 있게 탄탄한 스판키를 넣었거든요. 그리고 주머니도 이거 보세요. 주머니도 되게 넉넉하게 만들었고 요렇게. 음. 그리고 뱃살 부각은 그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거의 없다. 그래서 요렇게 엄청 탄탄하게 음, 예쁘게 뽑았습니다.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까? 응, 안 보이네. 죄송. <laughs> 아무튼 요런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얘도 엄청 탄탄한 면으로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이게 더 얇은 걸 갖고 오려면 더 얇은 거를 갖고 올 수 있는데 그렇게 얇은 걸로 안 하고 어느 정도 면 두께도 도톰하면서 그렇다고 너무 덥지 않은 어, 그런 원단으로 준비를 했고, 그래서 얘는 완전 박시티예요. 그래서 여기 어깨가 아, 현이츄님 조금 어깨 커 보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왜냐면 얘는 완전 박시티로 나온 거고, 보시면은 길이를 엄청 길게 뽑았어. 왜냐? 길이를 길게 뽑아야 여름에 여러분 반바지 같은 거 입을 때도 음, 레깅스 가려서 입기도 좋고 반바지 입을 때도 좋고 해가지고 완전 박시하게 이렇게 보이시죠? 길이가? 음, 이렇게 제 엉덩이가 여기 있거든요. 엉덩이 진짜 다 가려져요. 음, 그래서 요런 길이감으로 뽑았기 때문에 요거 박시티는 뭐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날씬하신 분들은 그냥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탄탄한 면으로 뽑았거든요. 음. 그리고 이거를 일단 대충 넣, 넣고 야상 걸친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거울 보면서 예쁘게 넣어야 되는데 그냥 대충 넣을게요. 인정? 인정. 그리고 얘, 얘를 이렇게 싹 걸쳐줍니다. 음. 요즘에 여러분 야상을 엄청 박시하게 입는 게 유행이에요. 아세요? 음. 이거를 이렇게 입은 다음에 딱 보기에도 저한테도 조금 여유롭죠? 박시하죠? 어, 근데 free size fit 요렇게 띄워드릴게요. 일단 프리 사이즈한테는 많이 박시하다. 어, 육십육 반한테도 박시해요. 근데 일부러 그렇게 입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육 반부터 구십구까지 추천을 드리고 백 사이즈까지 넉넉하게 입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입은 다음에 요즘은요, 여러분, 팔을 요렇게 넘겨줘요. 어, 아, 이게 유행이야. <laughs> 미안해. <laughs> 유행 따라가야 돼가지고 팔을 이렇게 넘겨주면서, 음, 인스타 언니들 약간 감성을 따라가자면 이렇게 팔을 넘겨주거든요. 팔 이렇게 한 번씩 걷어서 넘겨주고 요런 식으로. 음. 그래가지고 옆에 이렇게 숄더백을 맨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크로스, 크로스백을 맨다던가, 맨다던가 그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음, 요런 느낌으로 앞에 옆면, 뒷면 잠근 것도 캐주얼, 캐주얼틱하고 되게 귀엽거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넣어가지고 쭉 당기면 이렇게 팔이 조절이 돼요. 어, 엄청 째졌죠? 근데 이렇게 박시하게 저는 조금 이렇게 나오게 옆부분도 이렇게 해놓고, 그냥 얘는 여기 한번 잠금하고 이중 잠금으로 똑딱이가 있어요. 음. 그래서 똑딱이까지 채워주면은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가방 매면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가방 메고. 음. 그리고 제가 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포즈. 음. 이거 만약에 벚꽃놀이나 뭐 어디 놀러 갔어요. 카페 이쁜 데 갔어. 그러면은 이거 진짜 그 카페를, 카페를 가서 커피를 하나 테이크아웃 해요, 여러분. 그다음에 뭐죠? 예시를 들자면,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엣지 있게 이렇게 손가락 하나 들어주시고, 그 다음 팔 살짝 걷어주시고, 약간 요런 느낌. <laughs> 뭔지 알겠죠, 여러분? 어, 요런 감성. 음. 이렇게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약간. 그리고 막 이런 데 가갖고 이렇게 브이도 한번 해주고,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이런 거 사진 많이 찍으시라고 놀러가서. 어. 이렇게. 얘는 블랙 색상은 그냥 완전 그냥 디테일 똑같고 블랙 색상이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어디 나가서는 이렇게 그냥 걸쳐갖고 이렇게 다니면 될 것 같고, 청치마는 꼭 요 기본티에 매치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어, 청치마는, 음, 어떤 거에다 매치해도 잘 어울리니까 그냥 그렇게 입어주시면 되고, 음, 삼십육인 제 기준에 딱 맞았다. 어, 완전 딱, 딱 떨어져요. 그냥 여유가 일도 없어. 어, 근데 여유로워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어, 치마 자체가 되게 날씬해 보여.
음. 다음으로 여러분, 요거는 언제더라? 작년 여름인가? 재작년 여름인가? 솔직히 잘 기억 안 나는데 요 나시 원피스가 엄청 인기가 폭발적이었죠. 근데 품절이 돼갖고 못 사신 분들 지금이에요. 어, 이거는 제가 진짜 여름에 거진 일주일에 세네 번 무조건 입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하나 있으면 코디가 되게 쉬워지고, 요거에다가 요거 야상 입어도 이쁘고, 요거에다가 요 맞는 가디건 입어도 예쁘거든요. 일단 요거를 한번 입고 나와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이렇게 입고 나왔고, 제가 진짜로 팔뚝이 엄청 컴플렉스이거든요. 이거는 내 영상 본 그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제가 팔뚝이 엄청 이렇게 두꺼워요. 그래서 저는 나시만 이렇게 단품으로 입지는 않고, 일단은 요 원피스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몸매 라인 지금 보여요? 몸매 라인을 엄청 잘 잡아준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렇게 스판기도 엄청 좋아서 불편함이 진짜 하나도 없고, 이거 진짜 사지? 그냥 일주일에 그냥 세네 번 쭉쭉 입어. 어, 쭉쭉 입고 여기 위에 뭘 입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지금 제가 겨털을 안 밀었거든요. 음, 겨털을 안 밀었기 때문에 팔을 벌릴 수가 없어서 요렇게 좀 입어볼게요. 뒤돌아서. 음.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거 하나만 걸쳐도 와, 벌써 이거 걸칠 때부터 솔직히 이, 이거 인정? 여리여리해 보이죠? 바로. 어, 진짜 여리여리 가디건. 그래서 맞는 가디건이에요, 이름이. 이거를 그냥 요 나시 원피스에 이렇게 걸쳐 입어도 좋고, 아니면 여름에 수영복 입고 커버업으로도 되게 좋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살짝 묶어 입어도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요렇게 어 누가 봐도 진짜 바로 바다에 뛰어들 사람처럼 어 너무 예쁘죠? 청량하고. 음. 요렇게. 요게 진짜 꾸안꾸인 것 같아. 그냥 뭔가 대충 입었는데 뭔가 뭔지 알죠? 그리고 이거 진짜 뻥이 아니고 이거 윤정이 원픽이거든요. 윤정이가 제가 맨날 이렇게 입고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그날따라 제가 이뻐 보인대요. 음. <laughs> 아무튼 그렇고 요렇게 입으면은 음, 그냥 편하게 완전 입은 것 같고, 여기에다가 이 아우터만 바꿔봐 줄게요. 그러니까 이 나시 원피스가 되게 활용하기가 좋은 게, 아, 곁에 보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올려야 돼. <laughs> 활용하기가 좋은 게 여러분, 위에다가 그 우리 쇼핑몰에서 파는 박스 셔츠 있거든요. 박시 셔츠? 그거를 걸쳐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뭘 걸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되게 달라지고, 어 이거 걸치기 전부터 되게 이쁠 것 같은데? Oh yeah! Oh yeah oh yeah! 팔 이렇게 살짝 걷어주고, 어 이뻐. 뭔 느낌인 줄 알죠, 여러분? 이건 진짜, 이게 진짜 꾸안꾸다. 뭔가 그냥 대충 걸쳤는데 사람이 참 달라 보이네. 어, 요렇게. 음. 어, 이쁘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어. 요렇게. 아.
아, 옆, 뒤. 음. 요거는 어디든 어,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가 좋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 뭐더라? 어, 삼월 내내 삼월 이벤트를 하거든요. 여러분 리뷰 이벤트를 할 건데 삼월 달에 구매를 안 하셨어도 그 예전에 샀던 구매 내역이나 어, 리뷰를 안 쓰신 분들은 삼월 달에 리뷰를 써주시면 총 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제가 커피 기프티콘을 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어, 참여 부탁드리고, 제가 그 청치마 수량은 이게 아무래도 제작이다 보니까 어, 수량을 엄청 넉넉하게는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데일리하게 뭐 사계절 내내 그냥 입을 수 있는 완전 탄탄한 원단이거든요. 음, 어디 갔냐? 어쨌든 어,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청치마 만관부, 어, <laughs> 청치마 만관부 해주시고, 그리고 요런 야상 같은 거는 그냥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걸치기 너무 좋거든요. 어, 근데 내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원래 주머니가 여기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근데 여기 이게 조금 아쉬운데 사실은 다들 가방 매잖아. 음, 다들 가방 메고 그리고 손을 이렇게 음, 하면 되니까. 어. 이게 근데 호불호가 되게 갈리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여기에 있는 게 편하다, 어, 이렇게 입는 게 편하다 하고, 어떤 분들은 여기에 있는 게 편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솔직히 이거 뭐 중요 사항이 아니야. 어, 주머니가 <laughs> 어디에 있건 솔직히 뭐 주머니 여기에 누가 뭐 요즘 현금을 들고 다녀 뭘 들고 다녀. 인정? 인정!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아, 이거 예쁘다. 오늘 이렇게 입고 술 먹으러 가야겠다. 아무튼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